시간은 나도 네가 없는 시간은 나도 다른 소리 들려도 내 맘에 속이기가 없어.
이천이십사 년 버전도 있었는데 핑크색이 사고 싶어가지고 작년 버전으로 구매했거든요. 귀여워. 어, 이거 너무 예쁜데? 짠. 예쁘다. 뭔가 잘 맞춰진 것 같아요. 아, 제가 이번에 민규랑 정한이 패션위크 갔다 온 걸로 슬로건을 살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너무 예뻐서 고민을 하다가 뭔가 핑크색으로 맞춰보자 해서 샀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예뻐. 이 부채는 콘서트 때 들고 갈 예정입니다. 무인양품에서 티켓 넣어 다니려고 요런 편면 클리어 케이스라는 걸 샀습니다. 트위터에서 보니까 다이소 네컷 탑로더에 티켓을 넣더라고요. 그래서 저 넣어봤는데 넣고 빼기가 너무 불편해가지고 뭐 좋은 거 없나 했더니 제 그 플리 친구가 요거를 추천을 해주더라고요. 가격도 천삼백 원밖에 안 하고 블랙이랑 화이트 두 가지 있어서 좀 선택의 폭도 좀 있는 편이에요. 요렇게 딱 맞게 잘 들어갑니다. 뭔가 비가 오거나 눈이 와도 괜찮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리고 일단 가볍고, 근데 얘 자체는 조금 이렇게 흐물거리는 편이어서 내부 탑로더도 그냥 뒤에 같이 덧대서 넣었거든요. 그리고 얘가 좀 크기가 커가지고 요 인터파크에서 준 쓰잘데기 없는 이 티켓 껍데기도 넣고 다닐 수 있어서 그냥 좀 두툼하게 넣으면 안 구겨질 것 같아요. 얘를 넣고 얘만 넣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얘도 하나 있으니까 넣어볼게요. 넣고 이렇게 티켓도 넣어서 들고 다니면 됩니다. 이렇게 눌러주면 잘 잠겨요. 그래서 제 거 사는 김에 친구 것도 사가지고 이렇게 챙겨주려고요. 이 영상은 인천콘이 끝난 뒤에 올라가겠지만 어쨌든 저희가 또 상암콘을 가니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싶어서 한번 찍어봅니다. 크루즈 타러 나가려고 했는데 다행히 그 전에 콘서트 엠디가 와가지고 한번 까볼게요. 트레카겠죠? 트레카 열 세트. 요거는 친구랑 같이 까기로 해가지고 얘는 안 깔게요. 제가 쿨북을 잘 안 쓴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얘도 쓰지는 않고 그냥 소장만 할 것 같아요. 속이 되게 누래요. 어, 왜 이렇게까지 누렇지? 막 질이 좋은 것 같진 않고 한번 껴볼까? 음, 꼈을 때는 뭐 그렇게까지 누런 게 티가 안 나는데 왜 이렇게 누렇지? 또 이렇게 키링 거는 것도 있어요. 포카를 넣어봐야겠다. 어, 안 나올래요. 포카 구겨질 것 같아. 근데 얘네가 뒤쪽에 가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얼굴을 계속 이렇게 가려가지고. 와, 되게 두꺼워요. 되게 얇은 피브이씨 재질일 줄 알았는데 되게 두껍다. 와, 다 되게 잘 나왔다. 아, 그리고 이 앞에 그 보호 필름도 붙어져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는 거야? 어떻게 봐야.
정한이 개큰 하자. 근데 렌티큘러 자체가 하자가 엄청 크, 심하다. 우와, 치마 바지? 호시 머리에 개큰 하자가. 얘네는 다 콘서트 다녀와서 정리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트레카를 까면 분명히 얘가 필요할 거란 말이죠. 아트박스에서 산 이천 원짜리 케이스입니다. 제가 쓰는 이 팝콘 게임기 슬리브를 넣기는 좋은데 요거 말고 보통 많이 사용하시는 사이즈를 넣으면 약간 이렇게 대각선으로 들어가고 딱 맞게 들어가진 않아가지고 요 슬리브를 쓰는 분들한테만 추천을 드립니다. 요렇게 딱 맞게 들어가거든요. 얘는 어느 정도 필요할지 몰라서 최대한 많이 넣어갈게요. 얘를 가져갈 겁니다. 육십 장을 넣을 수 있으니까 들고 가서 아마도 교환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. 현장에서. 저는 요거랑 요것만 가지고 이제 크루즈를 타러 가볼게요. 안녕. 오케이. 근데 뒷면 뭐야? 그냥 이거네. 근데 이게 다야? 포토티켓 준다는 거 이거였어? <laughs> 야, 근데 랜덤 아닌 게 어디야? 야, 왜 이렇게 초점이 안 맞춰?
こんにちは、セブンティーンの정한です。セブンティーン 팔로우 더 시티 인천 서울を楽しいいらっしゃったカラットの皆さんを歓迎します。
갑니다. <laughs>
아, 큰일 났다.
나와?
어, 좀 여기까지 와봐. 어, 어 됐어. 너무 멀다.
어, 아싸, 호시.
너무 멀, 오케이, 나와.
호시.
호시.
원우.
원우.
명호.
야, 너 셀카, 셀카끼리 넣어라. 이렇게.
아, 알았어.
멤버별로 말고.
알았어. 민규.
어, 처음 보는 민규야.
아싸. 후. 셀카.
어, 셀, 이렇게, 이렇게 하고.
보컬팀이지?
어, 보컬팀이야.
다섯 명 보컬팀밖에 없어.
여기다 놔. 짠.
거꾸로 보니까 모르겠다.
아니. 어. 내가 아까 그랬어. 슈아.
근데 슈아 뽑았던 것 같은데? 아싸, 호시. 아, 원우.
뭐, 원우 있어?
응.
도겸.
버논이?
어. 너가 좋아하는 버논이.
응. 근데 나 지금 약간 이 트래커 호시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.
근데 호시가 잘 나왔어, 이번에.
그거야. 어, 약간 중복의 어.
보컬팀이야?
이건 중복이 좀 많더라.
어, 야, 나, 나도 그 도겸 두 장이야. 디노, 디노.
디노. 어, 나 이 쿱스 이거 두 장 아니야?
쿱스.
아니야? 아, 정한이!
아니야.
아싸, 호시.
호시 저기 있잖아.
나 호시 여기 원우 옆에 붙이려고.
아.
원우, 명호.
얘 이것만 새로운가 봐.
어? 쿱스?
쿱스.
아싸, 정한이!
정한이다. 어, 중복 아니네?
호시! 호시가 나온 다음에 꼭 원우가 나오더라?
그 말은 무슨 말이야?
뒤따라 나오나?
<laughs> 민규, 도겸. 도겸이 잘 나오네.
응. 힙합팀 처음이야.
응. 우지.
명호. 도겸이가 잘 나오네.
나도 도겸이 많이 나왔어.
와, 승관이가 진짜 안 나오긴 했다. 어, 버논이도 꼭 승관이랑 같이 나오네?
버논이, 조슈아.
어? 어? 이상하다.
<laughs>
어? 셀카 근데 중복이 없다.
나는 있었는데 중복?
어? 이상하다.
그래, 넌 중복이 없다 별로.
야, 이거 봐. 승관이랑 버논이 가, 가, 계속 같이 나온다니까?
그건 무슨 의미야? <laughs>
그러게. 어?
준이, 준이 여기.
아싸, 호시. 어? 너네? <laughs> 어?
퍼포팀 중복입니다.
어, 정한이다!
왜 안 나와? 야, 알았어, 빨리 빨리 해봐. 그 다음 민규인 거 아니야?
아, 민규 눈치가 없네. 어, 봐봐. 호시랑 원우 붙어 나온다니까?
그건 무슨 의미야?
그러게. <laughs>
<laughs> 어, 셀카 아니잖아. 셀카인 줄 알았네, 순간. 도겸이 많이 나오네. 어, 이디, 이디노 처음 봐.
어,
힙합팀!
어, 아싸 힙합팀! 여기 힙합팀.
힙합팀? <laughs> 아, 원우다, 원우.
어, 원우 중복인가?
야, 너 중복 하나도 없어!
우와. 민규다! 우와. 누구야?
도겸이.
도겸. 도겸이는 이 정도면은 두불 하겠는데?
너 그 소리에서 두 번 한 적 한 번도 없지?
정한이다! 민규는 정한이가 있으면 나와요.
그건 무슨 의미야?
한 팩에서 <laughs> 그냥 뭐 그러게?
<laughs>
<laughs> 왜 물어보는 거야 의미를. 그냥, 그냥 좋아서.
네가 자꾸 네 의미를 담잖아, 네가 자꾸.
아싸.
야, 너 그것만 세 개 나왔어?
두 개. 슈아? 어? 뭐지?
그러니까 너 중복 하나도 없어, 지금.
우와.
나는 아까 중복이었는데?
아싸 호시. 봐봐! 언니 이상하죠? 의미 없어. 그냥 말한 거야. 아, 우지 처음 아니야? 우지 처음이야.
어, 대박.
우와. 어, 얘들아. <laughs> 얘들아 지금 뭐 하는 거야?
아, 열, 열세 장 살 걸 그랬나?
정한아, 민규야. 열 개가 한 장이었어. 어?
아, 그래? 퍼포. 디노다. <laughs>
어, 나 중복이 하나도 없어 진짜.
근데 민규가 없잖아.
시발.
<laughs> 어, 정한이 잘 나왔다.
정한아! 호시도 많이 나오네. 어, 이거 봐.
이 정도면 의미 더도 돼.
그치? 아니 이거 진짜
어, 어.
있는 거잖아. 아, 근데 퍼포팀 셀카가 사실 셀카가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그러게 왜 그 공지가 없지? 내 것도 까줄래?
아, 이거 순서대로네. 어, 야, 이거 아크릴 떼니까 더 예쁘다.
예쁘지?
응. 핸드폰이 너무 뜨거워.
그저 모자라 내 마음은
와 미쳤다 미쳤다. 다음 곡이 도겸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였나?
맞아. 캐럿들, 우리 평생 같이 가요.
야,
바지가 찢어도 앵콜은 하나 돌아온다.
네. 이불 투혼. 야, 도겸 씨 뭔가 굉장히 맛집 김밥집 하실 것 같은 <laughs> 이모님 느낌이 좀 나는데요.
어서 와.
어서 와.
네. 뭐 줄까?
오님 소고기 김밥.
소고기 김밥 조금만 기다려.
네.
누구양?
명호.
어, 명호가 잘 나오네. 아, 어, 다른 명호네? 앨범마다 다른가 봐. <gasps> 한 방에!
미공포에서 나왔어야지, 민규야. 도겸, 나 이거 있어.
원우.
원우, 뭐야, 하자야?
둘 다 원우다.
어, 근데 원우 얼굴에 하자 있어.
봐봐.
이거 교환되나?
어? 이거 중복이 확률 높은데?
명호, 그 원우 내장?
어, 도겸.
도겸. 민규!
어, 원우. 이거 하자 있는 거 아니야?
다른, 다른 원우다. 원우가 많이 나오네.
이 쿱스. 너 아까 쿱스 나오지 않았니?
쿱스. 응.
어, 그럼 같은 거다.
호시, 도겸.
정한이다!
정한이다! 봐봐.
정한아, 미공포에서 나왔어야지.
어, 이거 좋아. 민, 아니네.
진호야! <laughs> 머리만 짧으면 민규래. 정한! 정한아, 미공포에서 나왔어야지.
야, 너는 오늘 좋다, 야.
미공포에서 나왔어야지, 정한아! 호시다.
오, 잘 나왔다.
정한이.
지금 지금 널 찾아가고 있어. 널 찾아가고 있어. Let's go. 지금 너희들을 찾아가고 있어.
눈물을 꼭 참으며 두려움 감추고서 너를 찾았어.
아, 아 좋습니다.
콘서트 뒤풀이.